안녕하세요, 김왔다입니다. 오늘은 8월 12일이죠. 오늘 8월 12일 오늘 금요일입니다. 현재 시간은 저녁 6시 지금 11분이고요. 지금 제가 있는 곳은 경기도 광주 무갑읍입니다. 무갑읍. 오늘은 제가 아침에 어제 야상 실은 거 저기 아산에 갖다 주고 이제 일을 시작했는데요. 아침에 제가 오늘은 7시 반부터 일을 시작했습니다. 그래서 아산에 8시 한 40분쯤 돼서 도착해가지고 그 박스 3개 그 물건 내려주고요. 거의 뭐 천안이에요, 천안. 아산이라, 아산 은봉은 거의 뭐 천안하고 붙어 있어가지고
1km 앞 지월아치교에서 서울
거의 뭐 천안이라, 저 멀리 있는 천안이라 보시면 됩니다. 그래서 거기서 또 뭐 이렇게 콜이 별로 마땅한 게 없어가지고 경기도 양지 가는 걸 하나 잡았는데 아침에 그거를 잡고 어차피 또 천안 그쪽에 있어봐야 별 볼 일 없으니까 일단 넘어와야 되니까 그냥 키로당 단가로 해서 잡았습니다. 그거 한 50km 나왔고요. 그래서 물건 그거는 양지 저기 CJ 그 물류센터 들어가는 거라서 그 5층에 올라가서 이제 물건 바로 내려줬습니다. 뭐 오늘은 물건 그것도 실는데 약간 시간이 걸려가지고 얘들이 뭐 물건 준비도 안 돼가지고 제가 오는데 그래도 한 30분 정도 걸려서 왔는데도 아직 준비가 안 돼 있더라고요. 그래서 그런데도 불구하고 아직까지 준비가 안 돼 있어가지고 또 한 20분 정도 기다렸습니다. 아, 이거 기다리는 게 너무 짜증나요, 진짜. 거짓말 아니고 진짜 차를 빼버리고 싶은데 아, 참 못 빼보니 못 빼니까 그냥 그게 제일 짜증나지. 그래서 그거 해가지고 저 양지 가가지고 물건 내려줬고요. 내려주는 거는 뭐 금방 내려줬습니다. 그래서 또 오늘 또 두 번째 이제 그렇게 첫 번째를 했고요. 두 번째는 제가 양지에 있었는데 뭐 이천에서 화성 가는 걸 또 잡았어요. 보니까 상차지까지 한 7km 되어 있어가지고 찍었는데 뭐 한 10km 조금 넘게 나오고, 그 이제 상차지에서 물건 싣고 박스 팔레트 두 개입니다. 박스 팔레트인데 그 두 개 싣고 화성 팔탄면으로 넘어갔습니다. 예. 그 양지에서 이렇게 넘어가면 고속도로를 이렇게 처음에 제일 먼저 알려주잖아요, 티맵에서. 근데 도로비가 무슨 뭐 6,000원, 7,000원씩 이래 나오길래 이게 또 민자 도로 또 들어가 버리니까 그래서 그냥 무료도로로 갔습니다. 무료도로로 한 15분 정도 더 키로수는 더 줄어들고 그냥 시간은 약간 한 15분 정도 늘어나길래 6,000원 그걸 또 세이브 봐야 되니까 또 그냥 일반 도로로 갔습니다. 가가지고 물건 내려줬습니다. 1시, 11시 반에 출발해가지고 1시 정도에 도착해서 물건 내려주고, 아, 이거 세 번째 이거를 또 똥단가를 잡아가지고 요것도 장안읍에서 장안에서 여기 경기도 광주 오포 오는 거를 잡았는데, 초월읍 오는 거를 잡았는데, 이것도 <laughs> 그 도로비가 7,500원인가 나와요. 도로비가 이게. 그래서 또 제가 무료도로 찍어보니까 한 2, 30분 정도 더 그냥 얘도 마찬가지로 키로수는 줄어드는데 그 2, 30분 정도 더 이렇게 걸리더라고요. 그래서 원래 사실은 1시 한 20분 정도에 콜을 잡았는데 여기 뭐 다 도착하니까 4시가 됐어요. 물건 내려주고 하니까. 이런 거는 진짜 개똥짐이지, 개똥짐. 정말 시간 다 잡아먹어버리고 그렇게 해서 그냥 물건 내려줬고요. 그 다음 두 번째, 세 번째 있죠. 그 다음 네 번째가 오늘은 또 그냥 그 마무리하고 내려가려다가 뭐 제가 초월읍에 온 거는 이제 여기서 싣고 뭐 야상이나 하나 싣고 내려가야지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또 그냥 근거리 거 하나 떴습니다. 4만원짜리 그 여기 바로 1km 앞에서 여기 초월읍에서 오포읍 가는 게 떠가지고 그거 하나 싣고 선착불 그것도 뭐 14km 되는데 한 30분 걸리더라고요. 근데 또 그거 싣고 가는 도중에 또 초월읍에서 그 내일 저기 뭐지? 저희 집 앞에 용인의 김양장동에 가는 게 있어가지고 그거를 제가 잡았는데 뭐 가는 도중에 잡아가지고 저도 한 5시 반쯤에 이렇게 들어와서 싣고 가면 되는 줄 알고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생각보다 시간이 더 많이 걸렸어요. 차가 오늘 금요일이고 또 시간대가 퇴근 시간이고 하니까 차가 많더라고요. 그래서 지금 제가 여기 또 오포에서 다시 초읍으로 와가지고 또 물건 싣고 지금 이제 뭐 집으로 복귀하는 중인데요. 시간이 많이 걸렸어요, 생각보다. 그거는 뭐 집 앞에 있는 거라서 제가 그냥 초읍 간 건데 저희 집에서 김양장동 거기는 뭐 한 2, 3km 됩니다. 그래서 뭐 단가는 뭐 뻔한 단가잖아요. 뭐 3, 40km 오는 단가이기 때문에. 그래서 그거라도 하나 잡고 내려오려고 일단 잡고 내려가는 길인데 오늘 차가 엄청 많이 밀리네. 지금 저희 집, 여기서 저희 집까지 보통 얼마 안 걸리는데 지금 1시간 한 20분 정도 걸립니다. 이거 키로수는 28, 30km 밖에 안 되는데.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해가지고 총 뭐 5개 했습니다. 5개. 5개 했지. 오늘 24시 4개 쓰고요. 그 다음에 요거 저 뭐 원콜 하나 해가지고 5개 하고 아침에 어제 야상 실은 거 실어주고 해가지고 총 오늘 간 데는 6군데 돌았습니다. 오늘 많이 탔어요. 차도 한 350km, 거의 한 400km, 지금 집에 가면 한 385km 뭐 그 정도 타고요. 오늘 뭐 delay 없이 오늘 뭐 점심시간도 없었습니다. 그냥 그 뭐 김밥 하나 사 먹고 커피 하나 사가지고 먹고, 그래서 오늘 운행 시간은 10시간 정도, 지금까지 10시간 했는데 지금 1시간 20분 더 가야 돼요. 한 11시간 반 정도 이제 오늘 운행을 했고요. 아, 오늘은 뭐 물론 뭐 기본 뭐 이렇게 했으면 30 이상을 했는데 별로 재미있는 하루는 아니었던 것 같습니다. 중간중간 똥단가들 잡고 이렇게 시간 다 잡아먹고 해버리면은 서로 지치고, 뭐 같은 돈을 벌더라도 너무 이렇게 좀 루즈하게 시간을 많이 잡아먹고 하면은 재미가 없어요. 그리고 굉장히 피곤하고, 차를 뭐 이렇게 10시간씩 이렇게 운전하는 거는 진짜 너무 피곤해요. 11시간씩 하는 건. 아무래도 시내발이 뛰고 요즘에는 거의 뭐 장거리는 뭐 가진 않지만 시내발이 뛰어가지고 뭐 400km 타는 거는 뭐 짧은 거리는 아니니까. 아, 그리고 저번에 제가 한번 그 여주에서 양재 그 농산물 저기 어디지? 그 농협 하나로마트 그쪽에 이제 물건 넣어주는 그 고구마 팔레트 그게 있었는데, 그게 8월 3일 거거든요. 선착불입니다 그거. 그래갖고 오늘 8월 12일인데 지금 열흘 걸렸는데 제가 오늘까지 돈을 못 받아가지고 전화를 할 때마다 사장이 무슨 저기 어디 <laughs> 뭐 어디 출장 가가지고 출장 갔는데 언제 올지를 모른대요, 이 여자가. 응? 그래갖고 제가 몇 번을 좀 delay 해가지고 하길래, 아이고 뭐 언제까지 주실래요 이렇게 해가지고 가면 꼭 오늘 원래 금요일이라서 오늘까지 꼭 주신다고 했거든요. 그게 또 전화가 안 돼. 전화를 안 받아. 오늘은. 오늘 전화를 안 받더라고요, 이 여자가. 이 여자가 뭐 마누라인지 뭐 직원인지 모르겠지만은 전화를 안 받아가 전화를 계속 하니까 안 받아가지고 제가 핸드폰에 두 개 쓰고 있잖아요. 그래갖고 다른 번호로 했더니 잽싸게 전화를 받더라고요. 그래서 내가 좀 지랄했습니다. 아니 왜 전화를 그렇게 피하시고, 돈을 떼먹을 거 아니면은 그냥 아싸리 저는 그냥 그렇게 했으면 좋겠어요. 나 돈 못 주겠다 이러면은 제가 뭐 다른 뭐 방법을 취할 텐데 이렇게 잠수 타버리고 하니까. 그래갖고 어쨌든 뭐 그 전화 통화해가지고 뭐 사장이 연락이 안 되니 어쩌니 하길래 전화번호 달라 해가지고 제가 사장한테 전화를 했더니 사장도 전화를 안 받아요. 사장도 오늘 제가 전화 10번 했을 겁니다. 그 운행비는 한 10만원 되는데 그게 우리한테는 뭐 작은 돈이 아니잖아요. 그 10만원이면은 내가 운전을 갖다 몇 시간을 해야 되는데. 그래서 그 전화를 하고 문자를 남기고 했더니 전화가 왔더라고요. 그래갖고 뭐 또 뭐 지랄지랄 거리길래 그냥 뭐 지랄지랄 거리으니까 지랄지랄로 이렇게 좀 대꾸해 줬습니다. 그래서 오늘 그냥 돈을 받았고요. 어쨌든 뭐 저는 뭐 돈만 받으면 되니까 뭐 큰 소리 낼 이유도 없고, 내가 뭐 일한 거를 그냥 받으면 되니까. 그래서 어쨌든 오늘 뭐 입금 들어왔더라고요.
이렇게 참 애먹이는 거 보면은 그냥 이왕 줄 돈이면은 좀 이렇게 그냥 뭐 기분 좋게 주면은 뭐 어디 덧나는 것도 아니고, 그 사람들의 저는 심리를 모르겠어요. 어차피 줄 돈이면은 빨리빨리 주고, 아니 막말로 그냥 뭐 인수증 같은 거면은 제가 한 달은 이렇게 기다리지만 선착부는 말 그대로 선착부 뜻을 모르는 것 같아요, 사람들이. 선착부가 뭔지. 그래서 뭐 그래도 뭐 보통은 뭐 그날이나 다음날이나 뭐 최소 뭐 최대 뭐 일주일 안에 다 주는데, 이렇게 장난치는 것들은 계속 전화를 해서 괴롭혀야 돼요. 저는 계속 전화하거든요. 그 전화 안 받고 그러면은 뭐 저는 또 이 오기가 생겨가지고 이 받을 때까지 합니다. 이렇게 괴롭히면은 자기도 일을 해야 되는데 계속 전화, 아무리 핸드폰을 뭐 쌩 까고 있더라도 그 뭐 신경 쓰지 않겠습니까? 여러분들도 그냥 뭐 다음에 준다 다음에 준다 이러면 예 알겠습니다 하지 마시고 딱 기간을 정해놓고 그 기간이 진짜 한 두 번 세 번째 딱 됐을 때는 전화를 계속 하십시오. 그냥 운전할 때마다 운전할 때마다 전화 받을 때까지. 그럼 귀찮아서라도 아마 줄 것 같아요. 그래서 저는 뭐 지금 이제 한 11월달, 지금 이제 보자, 한 8월달, 지금 일한 지가 한 8, 9개월 정도 됐는데요. 돈 한 번도 뗀 적 없습니다. 저는 뭐 다 받았습니다. 지금까지 뭐 이렇게 완벽하게 수금을 했고요. 뭐 그냥 그렇게 했습니다. 예, 아무튼 저는 또 내일 아침에 요거는 또 대리석인데 지금 실은 거는 뭐 대리석 그냥 뭐 라보짐이에요. 라보짐. 뭐 다른 것도 아까 있는 것 같아가 봤더니 또 갈 만한 게 없네. 또 한 개 더 실어 가면 좋은데 내일 아침에. 근데 이런 야상들을 싣고 가면은 아침 일찍 갖다 달래 가지고 좀 짜증나요. 오지 말아요. 내일 가는 것도 아침에 7시에서 7시 반 보내달라는데 토요일 날 이렇게 실어버리면은 좀 이렇게 늦잠 자고 싶은데 또 일어나야 되거든. 그럼 또 6시 반에 일어나야 되잖아요. 어쨌든 뭐 집 앞에서 뭐 갖다 주면 뭐 되긴 되는데 그게 일어난 자체가 굉장히 조금 크죠. 그냥 뭐 이렇게 주말에 있는 게. 어쨌든 뭐 오늘 제가 뭐 실은 거라서 또 갖다 줘야 되고, 그래서 일어난 김에 또 한 개 더 있으면은 뭐 갈 만한 게 있으면 좋은데, 제가 아까 전에 좀 미리 좀 성급하게 얘를 잡는 바람에 좀 다른 것들도 단가가 더 좋은 것들도 있었는데 뭐 놓쳤습니다. 아무튼 오늘은 제가 이렇게 마무리가 될 것 같고요. 날씨가 미친 듯이 비가 오더니 오늘은 날씨가 너무 덥더라고요. 또 날씨가 지금 너무 좋습니다. 지금 이렇게 보면은 뭐 햇빛이 이제 해가 내려가네. 사장님들 오늘 아무튼 또 불철주야 이렇게 또 이렇게 열심히 또 하시는데 한번 나와가지고 단가 좋게 받고 또 매출 좋고 하면은 좋을 텐데 뭐 상황이 그렇지 않아요. 이런 상황들이 지금 이 시간에도 뭐 이렇게 저녁까지 또 하시는 사장님도 많으니까 아무튼 저는 이렇게 오늘 마무리 하도록 하겠습니다. 내일은 뭐 저기 오전에 갖다 주고 끝입니다. 내일은 뭐 하지는 않을 거고, 뭐 집 앞이래 가지고 제가 잡은 거고, 뭐 멀리 있는 거에서는 뭐 안 잡았을 겁니다. 아무튼 오늘 하루 좀 마무리 잘 하시기 바랍니다. 주말 잘 보내세요. 감사합니다.